이게 이제 그 다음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제 우리가, 우리가 지금 배우는, 그러면 그 다음에 이게 사실은 이 나무라 하면 나무의 몸통에 해당돼요. 나무를 잘랐을 때. 그리고 여기에 이제 가지가 이렇게 있고 대략 그리면 여기에 이제 무수한 이파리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자, 나무를 합시다. 이렇게 돼 있으면, 자, 나무에 이제 뿌리가 있고 이렇게 됐을 때, 지금 이거는 뭐냐 하면 바로 지금 요 부분을 보여주는 거예요. 요 부분. 이제 목재죠. 예. 자, 그러면 자, 동물의 대표적으로, 자, 우리 인간을 칩시다. 인간을 대표로 쳐갖고, 뭐, 자, 이런 그림 내가 잘 안 그리는데, 하도 그래갖고, 내가 이제, 자, 인간의 장다리. 이거하고 같은 개념으로 보시라는 거야. 대칭으로. 인간의, 그러면 여기 뭐 들었나 하면, 요거 지금 보면 장다리 근육이 참 알통배김 근육이 이렇게 있어요. 그럼 요걸 내가 확대해 볼게요. 근육을 확대하면 어떤 식으로 되어 있나 하면, 쫙, 쫙. 그리고 요렇게 되어 있어요. 요거를, 이러고, 여러분들, 이게 바로 근육입니다. 근육이 요렇게 필라멘트로 되어 있어요. 이 필라멘트도 전부 다 단백질입니다. 그래서 이걸 액틴하고 미오신 단백질이 슬라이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자 사이즈로, 원자 사이즈에 뭐 한 수십 배 정도로 해갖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슬라이딩을 해요. 그래서 요쪽에 따라서 액틴, 미오신, 그리고 요렇게 해서 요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동을 해요. 그러면 이동을 할 때 당연히 에너지 들 거 아니에요. 자, 지금 보세요. 지금 가장 핵심 뭐냐면, 잘 따라오세요. 바로 내가 어제, 옛날에도 그 자료를 많이 모아놨는데 어제 다시 그 구글에 들어가 자료를 모으다가 받는 게 뭐냐면, 자, 요거 빨간 점을 찍어놨어요. 구슬, 구슬, 구슬. 구슬. 이야, 진짜 그 사진을 여러분들이 꼭 보여주고 싶은데, 이게 얼마나 많으냐 하면요. 여기에 이렇게 있고, 자, 이건 굉장히 중요한 그림입니다. 자, 이쪽엔 또 뭐가 있느냐 하면 이렇게 큰 게 이렇게 울거리고 있어요, 안에. 여기에 이 양쪽으로 이런 거야. 네. 자, 잘 따라오세요. 지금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게 뭐냐 하면, 자, 따라서 미토콘드리아. 예, 근육세포 옆에 빽빽하게 미토콘드리아 에워싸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요거에 빨간 구슬 사슬처럼 된 이게 뭐냐 하면요. 혹시 아는 사람? 이거 사진을 꼭 한번 봐야 돼요. 이건 저 내한테 백만 원 따로 딱 가입이 보내면 내가 보여주는 거예요. 그 정도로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 사진 하나 보여주면 여러분들, 자, 왜 중요하냐면, 자, 따, 다시 녹말. 녹말은 우리가 눈에 보잖아, 지금 이제 뭐다. 녹말 가루 시장에 가면 살 수 있잖아요. 근데 녹말만큼 중요한데, 녹말은 식물에서 나오잖아요. 동물은 녹말이 없잖아. 되게 중요하죠. 녹말에 바로 대칭되는 개념이 뭐예요? 식물에, 동물에 있는.
그, 그거 모르다니. 자, 자, 글루코겐. 예. 글루코겐을 본 사람이 없어요. 볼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글루코겐 본 적이 있는데, 녹말은 다 보는데, 글루코, 녹, 그, 따라, 식물의 녹말, 동물의 글루코겐. 이 녹말 고구마 감자만큼 많이 우리 근육 속에 들어있어요. 무지하게 많아요. 근데 우리가 근육을 누가 해부해갖고 그 사진 찍은 사람이 없잖아, 지금까지. 본 적이 없잖아요. 근육 열어갖고 그 피가 퍽 나와갖고 뭐 안 보일 건데. 범벅이 되는데. 자, 보여드릴게요. 이거 생체, 이거는 보통 전자현미경이 아니고 템으로 찍어야 돼요. 찍으면 바로 요겁니다. 자, 글루코겐. 이게 글루코겐 분자예요. 여러분 꼭 한번 글루코겐 분자를 전자현미경 사진을 꼭 한번 보셔야 돼요. 이게 글루코겐이에요. 글루코겐. 글루코겐 분자예요.